안녕하세요. 국립과천과학관 전시해설사 고경력 과학인 김봉수입니다. 오늘은 자연사관의 인류의 진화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인류의 조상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흔히들 원숭이가 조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보다는 원숭이와 약 1000만 년 전에 갈라져 나온 유인원 침팬지에서 진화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침팬지에서 인류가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를 두개골의 모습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인류 최초의 조상은 약 700만 년 전 아프리카 중앙에 살았던 사할렌트로푸스 차덴시스로 두개골 용량이 거의 침팬지와 유사한 약 300g 정도입니다. 하지만 척추를 받쳐주던 대후두공의 위치를 보면 두개골의 뒤쪽에 있던 침팬지와 달리 약간 중앙에 있어 완전 직립은 아니지만 두 발로 걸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대후두공의 발견으로 사할렌트로푸스 차덴시스가 인류 최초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인류의 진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립보행입니다. 두 발로 걸으면서 두 눈의 시야가 확 트여 멀리 있는 먹잇감을 쉽게 찾을 수 있고 적이 나타나면 빨리 피하려고 애쓰겠죠. 또한 두 발로 서면 두 손이 자유로워 도구를 사용하여 사냥으로 동물을 잡아먹고 익혀 먹으면서 두개골이 크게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두뇌 발달에 큰 영향을 주어 영장류 중에 가장 머리가 좋은 인류가 진화해온 셈입니다. 현생 인류 호모사피엔스의 두개골 용량은 1480g으로 약 400만 년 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의 450g에 비하면 약 3배 정도 증가한 셈입니다. 그런데 유럽에 살았던 빙하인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의 두개골 용량은 1600g으로 현생 인류 호모사피엔스의 1480g보다 조금 큽니다. 약 9만 년 전에서 3만 5천 년 전까지 유럽 빙하에서 살았던 네안데르탈렌시스는 그 당시 유럽이 북극의 빙하가 오랫동안 유럽을 덮쳐 동굴 속에서 지냈고 그들은 추위를 이기기 위해 사냥을 하며 기름진 고기를 많이 먹었습니다. 따라서 고도의 근육이 발달하여 원통형의 몸집이 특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개골의 앞 이마 전두엽의 돌출을 보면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의 이마 각도가 21도로 비해 호모사피엔스는 16도입니다. 앞 이마가 더 튀어나온 것이죠. 이 앞 이마의 전두엽은 무엇을 생각하고 새로운 것을 창작해내는 지적 능력을 나타내는 곳으로 호모사피엔스가 더 진화한 것입니다.
인류 최초로 도구를 사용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약 250만 년 전 아프리카 동쪽에 살았던 호모 하빌리스입니다. 그 당시 지구의 대기층은 너무 불안하여 벼락과 번개로 대규모 화재가 일어나 산림이 쓰러지고 나무에서 열매나 과일을 떨어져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땅이 갈라지자 지나가는 작은 동물을 먹기 위해 잡아보니 딱딱한 껍질과 털이 있어 그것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돌과 돌끼리 부딪혀 예리한 쪽으로 껍질을 벗기고 살을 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사용한 돌도끼 도구가 바로 올드완 석기입니다. 이 도구는 100만 년 후에 아슐리안 석기로 발달하고 7만 5천 년 전에는 무스테리안 석기로 점점 예리하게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인류는 오랫동안 점점 예리한 도구를 사용하다 보니 엄지손가락이 길어졌는데 이 손을 도구의 손이라고 합니다. 인류 최초로 불을 누가 사용하게 되었나요? 약 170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가 처음으로 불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산불이 난 후 불에 탄 동물을 먹어보니 맛이 있다는 것을 알고 불씨를 소중히 여겨 동굴 속으로 가지고 와서 날고기를 익혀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우리 조상들은 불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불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게 되었죠. 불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동굴 속을 환하게 비치면서 자연적으로 사람들이 모이고 여럿이 모여서 음식을 나눠 먹고 지내면서 서로 소통하는 사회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인류의 직립보행으로 생긴 진화의 손실은 골반의 구조가 하중을 지탱하기 위해 역삼각형으로 변해 아기가 엄마의 뱃속에서 나올 때 머리가 큰 미완성 상태로 태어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각종 허리 디스크, 관절염, 하지 동맥 혈류 등 많은 질병을 갖게 되는데 이것이 우리 인류 진화에서 가져온 큰 손실입니다. 인류가 아프리카에서 나와 전 세계로 뻗어나간 것은 약 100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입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지금의 중동 지역을 지나 일부는 유럽으로 건너가 네안데르탈인이 되고 일부는 중앙아시아를 거쳐 동남아시아로 갔습니다. 그중 인도네시아 외딴 섬에 고립된 호모 플로레시엔시스는 먹을 것이 없어 키가 1m도 안 되고 몸무게가 아주 작은 사람이 되었답니다. 그 후 10만 년 전에 현생인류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에서 2차로 탈출하여 오늘날에 전 세계에 한 종류인 호모사피엔스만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되셨나요? 국립과천과학관의 인류의 진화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